1978년부터 지금까지 매년 8월에 열리는 잭슨홀 미팅, 주요 국가의 중앙은행 총재와 경제 전문가들이 와이오밍주 시골 휴양지인 잭슨홀에 모여서 세계 경제 정책의 의견을 나누는 자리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각 국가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인물들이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11시부터 2박 3일간 올해 경제 현황에 대한 의견을 나누게 됩니다. 이로써 앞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이 나오게 될 것이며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시장의 전문가들은 앞으로 미국 연준이 9월, 11월, 12월 이 세 차례 있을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을 어떻게 진행하게 될지 힌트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새벽부터는 시장에 큰 변동성이 올 수도 있겠죠. 많은 전문가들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만큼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고 있고요. 올해 3월부터 지금까지 시장이 약세를 보이면서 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의심하고 떠나고 현재 관망하고 계실 겁니다. 올해 코인 시장의 시즌은 끝났다. 비트코인이 1억을 한번 찍었으니까 이제는 가격이 폭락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하지만 기관들은 왜 지금 비트코인을 꾸준히 모아가고 있을까? 우리는 여기에 물음표를 던져봐야 할 겁니다. 올해 1월 미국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하면서 금융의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인정했죠. 그리고 이더리움 ETF까지 출시되었고 이제 알트코인 ETF 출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즈의 최고 투자 책임자 매트 호건이 비트코인 현물 ETF는 역사상 기관들의 채택 속도가 가장 빠르다. 미국 ETF 시장의 역사를 갈아치우고 있으며 그동안 주식시장의 최고 기록들을 모두 경신하고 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얼마나 많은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모아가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비트코인이 앞으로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물음표를 한번 던져봐야겠죠. 블록체인 기반 on-chain 사모펀드 크레이드 불이 520만 달러 상당의 투자를 유치했고, 리플 개발자 출신 2명이 이끄는 오픈소스 결제 프로젝트 스카이파이어가 850만 달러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금일 나온 이슈만 이렇다는 것이고 현재 수많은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죠. 이뿐만이 아니다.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엘살바도르는 공무원 8만 명을 대상으로 비트코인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며 비트코인 자격증까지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암호화폐 자격증까지 생기게 되네요. 이렇게 암호화폐, 블록체인은요, 전 세계적으로 미래 혁신 기술로 인정받고 있는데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해 본다면 조만간 우리나라 초등학교, 중고등학교에서도 이 블록체인 과목이 생기지 않을까요?
앞으로 미래를 책임져야 될 이런 아이들이 암호화폐, 블록체인이 뭔지 알지도 못한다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실제로 이런 일이 엘살바도르에서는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성인이 돼서야 교육을 받는 것이죠. 인터넷도 마찬가지죠. 우리 세대는 인터넷이 없었던 시대와 인터넷이 없으면 안 되는 시대를 동시에 살아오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있었던 시대와 없었던 시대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몸소 체험했죠. 그리고 앞으로 인터넷을 모른다면 살아가기가 너무 힘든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가 되어버리고 있는 이런 시대에서 암호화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을 모른다면 살아가기가 정말 힘든 세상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엘살바도르가 이렇게 공무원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인터넷이 급속도로 발전하기 전 투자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까? 암호화폐도 마찬가지로 이제 초기 단계이며 우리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되고 있다는 걸 알아채야 합니다. 최근 암호화폐 결제에 대한 기사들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가 러시아와 무역에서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를 사용하여 미국의 달러에 대항하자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결제 부분에서 이제 종이화폐 달러가 사라지고 암호화폐가 쓰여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쓰여지고도 있죠. 텔레그램이라고 아실 겁니다. 카카오처럼 메신저 채팅 플랫폼이죠. 텔레그램 채팅방에서도 차량을 호출할 수 있게 됐고 그 결제를 가상화폐 톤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결제 부분에서 암호화폐가 빠르게 채택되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 중요한 것은 전통 금융은행입니다. 전통 은행들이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게 되는 날도 반드시 오겠죠. 미국 상원의원 팀 스콧이 자신이 은행위원장이 될 경우 암호화폐 산업에 초점을 맞춘 소위원회를 만들겠다. 은행들이 암호화폐를 채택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프랭클린 템플턴의 CEO 제니 존스는 전통 금융기관들이 비트코인의 규모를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전통적인 금융권에서 비트코인의 규모와 거래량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다. 전 세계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쓸어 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은행들은 비트코인을 채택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비트코인의 처리 속도가 느리고 수수료가 비싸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받아들인 엘살바도르만 보아도 알 수가 있죠. 엘살바도르에서 실제로 비트코인으로 결제해본 사람은 전 국민의 10%도 안 되고 있으며 그 숫자는 계속해서 줄어만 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비트코인의 느린 처리 속도, 커피 한 잔을 사 먹겠다는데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해서 2시간 정도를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결제하는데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는 겁니다. 느리고 비싸다. 이것만으로도 절대로 비트코인은 결제로 사용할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빠르고 저렴하다면 은행들이 채택할 수 있게 될 텐데 그런 코인이 바로 뭐겠습니까? 바로 xrp. 심지어 XRP는 결제 부분에서 가장 높은 안정성까지 인정받고 있죠. 일본은행 80%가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국경 간 결제에서 XRP의 그 영향력을 강조하며 리플넷 글로벌 거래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리플과 잉글랜드 은행과의 테스트는 긍정적인 성과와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 월가 1위 은행 JP모건은 중동에서 국제 송금을 위해 리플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리플이 국제통화기금 IMF와 협력해 팔라우의 국경 간 결제 서비스 구축에 나섰다고 합니다. 현금의 사용을 줄이고 거래 수수료를 낮추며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을 이용할 수조차 없는 사람들까지도 금융의 혜택을 제공할 수 있게 하겠다는 것이죠. 세계 금융체계를 감독하고 세계 경제 안정을 책임지고 있는 국제통화기금 IMF와 리플이 손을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많은 금융기관들이 XRP를 채택하고 사용하게 될 수 있으며 XRP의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구독자분들께 앞으로 100배, 아니 뭐 1000배, 10,000배 그 이상의 수익도 노려볼 수가 있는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BX10 거래소가 동남아를 비롯한 인도네시아에서 공식 론칭 행사를 진행했으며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BX10 거래소는 인도네시아의 홈쇼핑 1위 기업 레젤에서 만들면서 인도네시아뿐만이 아니라 동남아 쪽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죠. 거래소의 경제 규모를 보면요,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필리핀, 베트남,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까지 그 범위를 엄청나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 쪽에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걸 감안해 보았을 때 거래소의 성장은 앞으로 엄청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BX10 거래소는 이미 인도네시아에서만 1000만 명에 달하는 이용자를 확보했다고 하는데요. 신규 거래소가 1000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한 것은 이것은 엄청난 것이죠. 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의 이용자가 4천만 명입니다. 그런데 신규 거래소가 벌써 1000만 명의 이용자를 보유했다는 것은요, 그 인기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BX10 거래소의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거래소마다 코인들이 있다는 건 아실 겁니다. 거래소마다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을 발행하죠. 바이낸스는 BNB 토큰이 있고 BX10 거래소도 마찬가지로 거래소 토큰을 발행하면서 이를 공짜로 airdrop 해준다는 겁니다. 거래소 이용자 수를 비교해 봤을 때 BX10 거래소의 이용자 수는 1000만 명이고 바이낸스는 4천만 명이죠. 바이낸스에 비해서 이용자 수가 4분의 1 수준인데 비해서 바이낸스 거래소 토큰 BNB 토큰은 개당 78만 원인데 BX10 거래소의 토큰은 아직 1원조차 하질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용자 수로 비교해 보았을 때, 그리고 앞으로 BX10 거래소의 성장 가능성으로 보았을 때 충분히 앞으로 BXT 이 코인이 10,000원은 그냥 갈 수가 있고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BXT 토큰이 10,000원이 된다면 10,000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100만 개를 따로 구입해 놓았지만 거래소에서 개인당 60개를 공짜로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언제가 될지 정확하게 예상할 수는 없지만 공짜로 이 코인을 받아 놓으시고 보유하시기만 해도 토큰이 10,000원이 넘어가게 된다면 60만 원이 공짜로 그냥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10,000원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인도네시아의 인구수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국가별 인구 순위를 보면요, 인도네시아가 미국 다음으로 전 세계 4위 2,800만 명에 달합니다. BXT 거래소의 이용자 수가 1,000만 명인데 인도네시아의 전체 인구의 28분의 1, 3%밖에 아직 이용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 커지게 될 텐데 인도네시아의 전체 인구 중 5%만 유입되더라도 바이낸스 이용자와 거의 동등한 수준까지 치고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고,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동남아 쪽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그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죠. 게다가 공짜인데 말이죠.
010-7904-4936 번호로요. 문자 메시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airdrop 물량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X10 거래소에 신규 밈코인들이 50여 개가 넘게 있는데 이 신규 밈코인 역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밈코인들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대박은 이 밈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거를 보시면 도지는 19만 퍼센트, 시바이누 70만 퍼센트, 페페 6천, 그 다음에 봉크 2만 5천 퍼센트 이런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그리고 올해 2024년에는 공짜로 우리들이 airdrop 받은 밈코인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시바이누에 8,000불을 투자해서 52억 불, 6조 원을 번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밈코인이죠. 이 사람은 2020년 당시 여러가지 신규 밈코인들을 저렴한 가격에 사들였다고 하는데 그 중에 시바이누가 터진 것이죠. 이렇게 신규 밈코인들은요, 엄청난 대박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코인 투자로 정말 좋은 수익을 올리기 위해선 남들보다는 조금은 빠르게 먼저 선택하셔야 합니다. 남들이 다 몰려들고 그때서야 뒤늦게 선택하신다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는 없겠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하나 뜨는데 그냥 그대로 문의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요. 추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airdrop 빠르게 지급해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